속으로는 울지만 겉으로 봤을 적에는 굉장히 저 사람 까칠하니까 우리가 무슨 말을 해도 저 사람은 내 얘기를 건성으로 듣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지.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네네네.
그러니까 남들한테 오해받을 수 있죠. 그런 부분이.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2023년 하반기에 우리 닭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네.
하반기 닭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닭띠분들은 지금까지 좀 어떠한 인생의 길을 살아오신 분들 많을지 알아볼 건데, 우선 우리 닭띠분들 장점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닭띠들의 장점은 예술성이 굉장히 강하다.
음. 음.
단점은 조금 예민하다.
음.
굉장히 미모가 뛰어나고 미남이 많다.
어. 아, 인기쟁이 분들이 좀 많으시겠네요, 우리 닭띠분들.
그렇죠. 연예인들도 많습니다. 닭띠들이.
어.
의외로 닭띠들이 연예인도 많고 또 예를 들어서 우리 같은 무속인도 굉장히 많아요.
아, 그럼 닭띠분들은 좀 다른 띠에 비해서 좀 이런 좀 예쁘고 아니면 좀 이런 예술적인 부분에서의 감각이 좀 많이 뛰어나신 분들이라는 거죠?
닭띠들이. 네. 그런 분도 많고 또 예를 들어서 강직한 뭐 군인이나 예를 들어서 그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아, 그럼 닭띠분들은 좀 성향이나 성격이나 특징은 좀 어떠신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네. 네. 성격은 좀 깔끔한 편입니다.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밥을 한번 이렇게 같이 먹어도 니 거 내 거 조금 약간 따지는 분이 많습니다.
음.
조금 성향이 그렇게 그게 어떻게 보면 좋은 건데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는다 이렇게 좋겠지만은 또 사람들이 너무 그렇게 까칠하다 보면 옆에서 접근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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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관리를 잘한다고 봐야 돼요. 어떻게 보면은 요즘 시대에 딱 맞는 성향들이 닭띠가 많죠.
아. 그쵸, 그쵸.
왜냐면은 내 거를 딱 받고 남한테 딱 주고 할 말은 하고 또 자기 개발을 잘 할 수 있는 게 닭띠이기 때문에 요즘 시대에는 굉장히 잘 맞는 사람들이 성향이 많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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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쵸. 어. 딱 깔끔한 성격인 것 같은데, 그럼 너무 그런 부분 때문에 괜히 오해라든지 시기, 주변 사람들의 좀 그런 질투 이런 것도 많이 받았었겠네요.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조금 우리가 보면은 아무리 시대가 바뀌고 개인주의가 요즘 개인주의라고 하더라도 좀 나이가 들면은 좀 유한 부분도 있어야 되잖아요.
음. 네.
근데 본인의 말과 마음은 다를 수가 있잖아요.
음.
말은 내가 이렇게 까칠하게 하나 속으로 굉장히 정이 많은 사람이 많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겉으로 표출이 안 됩니다. 닭띠는. 속으로는 울지만 겉으로 봤을 적에는 굉장히 저 사람 까칠하니까 우리가 무슨 말을 해도 저 사람은 내 얘기를 건성으로 듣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지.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그러니까 남들한테 오해받을 수 있죠.
네네네.
그런 부분이 약간의 오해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아. 오해했어. 그리고 닭띠분들, 이분들은 좀 선생님 매번 말씀하신 게 결혼을 좀 일찍 하시면 안 된다.
조금 늦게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아.
닭띠들이.
음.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우리가 이제 우리는 신의 무당이기 때문에 무당은 사주팔자를 다 넣고 사람 그 나이를 넣고 사람의 그 성향이라든가 그런 모든 운세를 봐주지만 우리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이제 우리가 피디님하고 이런 촬영을 할 때는 전반적인 성향을 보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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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예술적인 감각이 많으면 자유분방할 것이고, 자유분방하면 누가 가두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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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이렇게 뭐 탓을 이렇게 잡으면 굉장히 힘드니까는 조금 이렇게 늦게 가시는 게 좋죠.
네. 음. 아.
네.
그리고 닭띠분들 중에서 일찍 결혼하신 분들은 이 남자복이랑 남편복 없어서 힘들어하신 분들도 좀 많이 있으신가요?
자기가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남편 복이 없을 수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자기가 강하기 때문에 남자를 이렇게 보면 좀 마음에 안 들죠.
아.
하는 짓이 뭐든가.
음.
근데 사랑을 굉장히 갈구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닭띠들이.
아.
조금 애착을 가지고 말 한마디라도 그 사람한테 따뜻하게 해주기를 바라는데 상대가 그렇지 않으면은 조금 이게 이제 뭐가 나는 거지.
음.
그 닭띠 성향들이 보면 외로움을 많이 타는 분도 또 의외로 많습니다.
음. 외로움도 많이 타고. 아, 오케이.
네네.
그리고 우리 닭띠분들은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 하반기 우리 닭띠분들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닭띠들 하반기는 우리가 이제 무슨 업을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네.
사업을 하시는 분들보다는 영업을 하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음. 음.
영업이라는 거는 내가 뭐 이제 말로 하는 직업도 있고 뭐 영업사원도 있을 것이고 뭐 직장에 가서 남한테 세일즈 하시는 분도 있을 것인데 초반기보다는 후반기가 조금 더 낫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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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예를 들어서 금전도 원래는 조금 새는 그런 성향이 있는 분이 많거든요.
음. 네. 네.
닭띠가. 근데 이제 가을이 이제 넘어가면은 조금 내가 모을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가 있기 때문에 가을까지는 조금 이제 내가 분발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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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
아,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닭띠분들은 오히려 지금보다 좀 연말에 가까워질수록 운기가 좋아지는 분들이 좀 많은가요?
그렇죠. 가을이 되면은 더 운기가 낫습니다.
음.
닭띠는.
<clears throat>
지금 여름보다는.
음.
네네.
그럼 닭띠분들 중에서 좀 내가 새로운 걸 도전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아니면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지금보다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추워지고 그때 시작을 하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한 8월이나 이때 돼서 뭔가 시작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지금은 굉장히 묶여있는 상황이고 자기 자리가 원래 닭띠들은 좋은 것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게 좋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본인들이 생각할 때 마음대로 안 풀려나가기 때문에 나쁘다고 생각하는데 자기 자리가 원래는 굉장히 안전자리가 불편합니다.
음. 음. 음.
팔아야 될까, 들어와야 될까, 옮겨야 될까, 이렇게 해야 될까, 이런 갈등에 굉장히 기로에 많이 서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닭띠들이. 근데 그 중심을 가지고 가을에는 뭐 변동을 하든지 창업을 하시든지 이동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음. 음.
네네네.
아, 어떤 그럼 우리 닭띠분들은 하반기에 좀 뒤로 갈수록 연말로 가까워질수록 이런 운기가 좋아진다고 했는데 금전의 운기도 그럼 저 좀 더 활발하게 잘 될 수 있는 거죠?
네.
뒤로 갈수록.
그렇죠. 금전의 온기도 좋지만은 닭띠 자체가 원래 주머니가 있습니다.
음. 아.
보편적으로 자기 주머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주머니를 어떻게 굴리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 제가 보는 닭띠들은 어디에서 투기를 하는 거는 별로 썩 좋지 않습니다.
음. 음, 음, 음.
투기라는 거 뭐 코인이라든가 주식이라든가 이런 건 별로 안 좋고 요즘은 뭐 문서를 잡아도 지금 매매가 잘 안 되니까 힘드니까 그래도 잡고 있는 문서가 있다면 그냥 가지고 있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음. 음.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네.
닭띠분도 하반기 운세도 좋다고 하니까 좀 다행인 것 같고요.
네.
마지막 닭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닭띠들은 이제 어디 가나 남한테 조금 이렇게 윗머리에 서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으니까 뭐 세월이 힘들어도 또 사신 분은 살고 조금 힘든 고비가 있다 해도 또 한 달 한 달 달라지니까 용기 잃지 마시고 잘 하시면 더 좋을 듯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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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닭띠분들 오늘 운세 알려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분들 또 하반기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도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자세히 궁금하시면 또 개별적으로 상담 또 통해서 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